키즈 노래 경연대회가 곧 시작됩니다. 어린이들은 누구든 참가해주세요.
토니, 우리도 나가볼까? 우리의 노래 실력을 보여주자.
어? 나는 자신 없는데.
사람들 앞에서 노래하는 거 상상만으로도 설레지 않아?
그래, 좋아. 그럼 어디 한번 도전해볼까?
자, 이번 순서는 주니토니.
주니와 토니가 노래해. 아주 아주 멋지게 노래해. 주니토니, 주니토니, 주니토니. <laughs> 정말 신나는 경험이었어.
나도! 나 무대 체질인가 봐. <laughs>
주니토니, 오늘 무대 아주 훌륭하던데 혹시 진짜 가수가 되어보지 않겠나?
주니,
토니!
가수로 변신!
추피 추피 추피추
노래하는
가수! 추피 추피 추피추
주니토니
변신!
엄청난 신인을 소개합니다. 주니토니.
무대 위에 오르면
심장이 두근두근 빛나는 조명
날 환히 비추네. 멋지게 차려입고서
둠바 둠바 둥둥 쏟아지는 팬들의 함성
짜릿짜릿해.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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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사랑해요 주니토니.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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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우유빛깔 주니토니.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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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LOVE 주니토니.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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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이번에는 주니토니의 두 번째 무대.
무대 위에 오르면 심장이 두근두근 빛나는 조명 날 환히 비추네. 멋지게 차려입고서 둠바 둠바 둠둠 쏟아지는 팬들의 함성 짜릿짜릿해.
예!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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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언제나 우리가 너와 함께 할게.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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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주니토니 우린 환상의 콤비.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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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매력이 뿜뿜 카리스마 뿜뿜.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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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Check it out yo.
다음은 주니토니의 마지막 무대.
무대 위에 오르면
심장이 두근두근 빛나는 조명
날 환히 비추네. 멋지게 차려입고서
둠바 둠바 둠둠 쏟아지는 팬들의 함성
짜릿짜릿해. Oh yeah. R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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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roll. 심장을 때리는 비트. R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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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힘들어 헤드뱅잉!
넘치는 에너지! Hey, rock and roll, baby!
자, 여러분 한 줄로 서세요.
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우리 팬이라니!
주니, 나 눈물 날 것 같아.
팬분들을 위해 앞으로 더 열심히 하자.
좋아, 일단 사인부터 열심히 해야지.